코만단테 C40 MK4와 펠로우 오푸스 그라인더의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 두 제품의 특징과 성능을 자세히 분석하고 완벽 분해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코만단테 C40 MK4 핸드밀 그라인더 관부가세 포함 혜택 30% 놀라운 할인으로 최상급 커피 경험을 시작하세요. 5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그라인더를 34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커피 핸드밀과 보관 가방으로 언제 어디서든 신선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소중한 핸드밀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간편하게 테이크아웃하며 향긋한 커피를 맛보세요. 3위입니다. 코만단테 C40 MK4 니트로 블레이드 핸드밀, 놀라운 성능으로 커피 맛을 완성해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풍부한 커피의 세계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코만단테 C40 MK4 핸드밀 알파인 라군 색상 특별 할인. 뛰어난 분쇄력의 니트로 블레이드로 원두의 풍미를 완벽하게 살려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펠로우 오푸스 그라인더 블랙. 놀라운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 코만단테를 뛰어넘는 성능으로 원가 38만원에서 9% 할인된 34만 5,800원에 만나보세요. 완벽한